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학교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정현자입니다.
어깨 통증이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오십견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오십견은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이제 오십견이라는 거는 이제 예전에 한 50세쯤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어깨 통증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서 이제 오십견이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오십견은 엄밀히 따지면 정확한 병명은 아니고요. 우리가 어깨가 굳어서 아픈 거를 모두가 그냥 간단하게 뭉뚱그려서 오십견이라고 불렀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오십견이라는 게 어깨 관절에 이제 움직임이 제한이 오면서 발생하는 거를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하게 되는데, 어깨는 크게 이제 위쪽 팔뼈, 그 다음에 거기에 연결된 몸통 쪽 뼈가 이렇게 두 개의 뼈가 하나로 붙어서 하나의 관절을 이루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관절을 이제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주변에 주머니 같은 조직이 싸고 있는데 이걸 관절낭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관절낭의 크기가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관절낭의 크기가 줄어들고 그게 주변 조직과 들러붙게 되면은 움직일 때마다 거기 움직이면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을 흔히 말하는 유착성 관절낭염, 아니면은 보통 일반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오십견이라는 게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깨가 환자에 따라서는 이제 너무 심하게 들러붙으면은 이제 꽝꽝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동결견이라는 그런 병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십견이 걸렸을 때 환자들이 느끼는 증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어깨 주변을 싸고 있는 이 막이 들러붙어 가지고 주변에 딱 달라붙어서 움직이는 제한이 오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늘어나게 돼도 통증이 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조금 팔을 들어 올린다거나 옆으로 벌리거나 아니면 뒤로 돌리거나 모든 자세에서 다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떤 특정한 범위의 각도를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오게 됩니다. 그거는 이게 자기 혼자서 자기 힘으로 팔을 들 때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팔을 들어준다거나 옆으로 벌리거나 할 때도 모두 발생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들러붙어 있는, 말 그대로 꽝꽝 얼어붙어 있는 얼음을 우리가 억지로 잡아 뗄 수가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꽝꽝 들러붙어 있는 어깨를 잡아 떼는 것처럼 그렇게 아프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동결견이라고 부르는 증상입니다.
오십견에 특히 취약한 사람이 있을까요?
오십견이라는 게 사실 누구한테나 다 발생할 수 있는 병이기는 한데, 특히 이제 내분비 쪽, 요즘 뭐 당뇨라던가 갑상선 쪽에 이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한테도 주로 더 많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고요. 특히 당뇨 같은 경우에는 당이 잘 조절이 안 될 경우에 다른 일반적인 당뇨가 없으신 분들에 비해서 약 5배 이상 더 증가할 확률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십견은 단순히 이렇게 1차적으로 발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회전근개 파열이라던가 뭐 석회성 건염 같은 다른 어깨 질환으로 인해서 2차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회전근개 파열은 어떤 질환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회전근개라는 게 우선은 회전근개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회전근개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깨의 팔뼈와 몸통 뼈 연결되는데 이 주변에 이어준 4개의 근육을 얘기를 합니다. 4개의 근육을 얘기를 하고 이제 위쪽에 붙어가지고 이제 팔을 이렇게 위로 들어올리는 극상건, 그 다음에 앞쪽에 붙어가지고 팔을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주는 견갑하건, 그 다음에 뒤쪽에 붙어서 팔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이제 극하근과 소원건, 이게 총 4가지 근육을 우리가 회전근개라고 부르는데요. 보통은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이 회전근개가 파열이 되게 되면은 어깨에 직접 자기가 팔을 들어 올리지 못하는 그런 운동의 제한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부릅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다쳐서 그런 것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으로 조금씩 조금씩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를 100% 예방할 수 있다, 그런 방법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평상시에 특히 운동하시거나 그럴 때 운동 전후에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운동할 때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은 범위 내에서 조심해 쓰는 게 좋겠고요. 특히 팔을 위로 들어 올려서 뭔가 하는 일들이 많으신 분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특히 이제 팔을 뭐 무거운 걸 어깨 위로 많이 든다라던가 아니면은 저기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 특히 이런 분들이 좀 꽤 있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팔을 계속 위로 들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회전근개에 자극이 가해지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중간중간에 일하거나 그럴 때 스트레칭 같은 걸 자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원인 중에 하나가 충돌증후군이잖아요. 그런데 충돌증후군 역시 적지 않게 나타나는 어깨병이죠.
그러니까 충돌증후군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무언가 부딪혀서 말 그대로 충돌이 발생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충돌증후군이라 그러는데, 보시면 어깨 여기 만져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앞쪽에 쇄골이 있고요. 쇄골이랑 뒤쪽에서 쭉 날개 쭉 뒤쪽으로 쭉 연결이 되는 여기 뼈가 하나 만져질 겁니다. 저희가 이걸 견봉이라 그러는데 이 견봉과 그 다음에 아래쪽 팔뼈가 바로 밑에 만져지죠. 이 팔뼈와 이 견봉 사이에 우리가 회전근개가 지나가게 됩니다. 특히 극상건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팔을 들어 올린다거나 할 때 그 어깨뼈와 팔뼈 사이에 끼어 있는 그 회전근개가 어깨뼈 위에 충돌, 그러니까 견봉 위쪽에 부딪히게 돼요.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염증이라던가 통증을 통틀어 가지고 저희가 충돌증후군이라고 보통 부르게 됩니다.
이런 충돌을 유발하는 행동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상황에서 이런 충돌이 발생하는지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충돌증후군이라는 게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습니다. 팔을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내린 자세에서는 괜찮은데요. 뭔가 팔을 뭔가 위로 들어 올리고 하는 일이 많다던가 아니면은 특히 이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은데 뭐 배드민턴, 그 다음에 뭐 수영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뭔가 팔을 이렇게 들고 해야 된다, 뭐 배구라던가 이런 것들, 이런 운동을 할 때 충돌이 주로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하기 전에는 충분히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을 해서 이런 것들을 예방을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충돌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는 법이나 충돌증후군이 발생했을 때 올바른 대처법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직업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사실 100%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사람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팔을 들어 올릴 때 뭔가 통증이 있다, 아니면 뭔가 쓰고 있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아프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무리해서 계속해서 쓰는 것보다는 잠깐 쉬어가는 그런 쉬는 시간을 좀 휴식 시간을 주는 게 좋고요. 특히 기본적으로 뭔가 팔을 들고 무슨 일을 많이 해야 될 경우에는 그걸 하기 전에 미리 좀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미리 좀 스트레칭을 해서 관절을 좀 이완을 시켜주게 되면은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그쪽에 가해지는 부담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도 마찬가지로 꾸준히 회전근개 강화 운동 같은 것들을 해서 팔을 이제 움직일 수 있을 때 부딪히게 되는 범위를 평상시에 좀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해 주실 만한 회전근개 강화 운동 어떤 게 있을까요?
회전근개 강화 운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저희가 이제 세라밴드 내지는 이제 보통 운동용 고무줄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다른 운동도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헬스클럽이라던가 이런 데 가서 하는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게 회전근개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긴 됩니다. 도움이 되는데 문제는 그쪽 바깥쪽에 커다란 근육들, 삼각근이라던가 이쪽에 주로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균형이 맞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해버리면 오히려 회전근개는 더 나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전근개만 강화시킬 수 있는 강화 운동이 필요한 거고, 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무줄, 그 세라밴드 운동용 고무줄을 잡고 이제 한쪽 손은 잡고 있습니다. 한쪽 손은 손에 잡고 있고 반대쪽은 우리 문고리나 이런 데 묶어 놓게 돼요. 묶어 놓게 되고 이렇게 한 자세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천천히 벌려서 한 10초 정도 있다가 돌아오는 운동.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반대로 서서 한쪽 손은 여기 잡고 있고 고무줄이 바깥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에 묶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당겨주는 운동, 이런 것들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이 평소에 어깨 건강을 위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다면 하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또 중간에 이제 외래를 보거나 그럴 때는 앉아 있는 시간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 중간중간에 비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틈틈이 스트레칭을 자주 하게 됩니다.